나 가디언 변태되기 전에 이기는데 왜 병력을
채널 어디지?
뭐야, 스폰이야?
나도 나도 들어가서 같이 봐야겠다. 아, 뭐해! 아! <laughs> 나 오버로 가리는 거 센스 봐. 와.
어, 안녕하세요.
야야 유영진, 야야.
이베러 까야지.
염보성 복수해줄 수 있는 사람, 이제동 자신 있는 사람.
오백 남는데.
삼파이선 천 개 해준다.
아,
기서가 티어표 오피셜 준비해.
누가 할래? 그 대신 지, 근데 지면 개쌍욕 먹는다.
구이구이 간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누구야? 기석이가 할래?
네, 제가 할게요.
이 분 사 티어 맞나요?
조기석.
예.
염석대 명예를 걸고 이기고 와라. 알겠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했어요. 와, 근데 그 한 타임, 야!
나이스! 와우!
어, 왜 이렇게 잘해?
멋있게 이겨! 잘해!
이세 뚫리거든. 와, 조기구!
나이스! 멋있게 이겨!
어?
나이스!
저기서 짭제 온다고?
개패 줄라니까.
뜨던가 그러면은 바스포드 어, 뜨던가 짭제.
아,
우리 여, 야, 유영진 대기 타니까.
여보세요.
누구세요?
어, 어, 뭐야 짭제 뭐야?
저랑 한 판 가죠 형님.
어허 씨.
뭐?
어?
새끼가 이거 지금. 야야야 야 기석이 야 영진이 네가 추격해.
나랑 붙어 짭제.
야야 야.
그래. 나랑 붙자.
여기 대장 누군데?
삼판 이선가 유영진이야 유영진.
아 들어와 오케이.
이 새끼가 호랑이 굴 무서운 줄도 모르고.
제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야, 보여줘라 전신 준우승자 짭제한테.
예. 알겠습니다.
너 영진이가 짭제 패지 않았냐?
개패고 올라갔죠?
그쵸 그쵸.
어.
갔다 오겠습니다.
가자 가자. 기석이는 나랑 같이.
아 짭제는 빡세긴 한데 자신감 부리긴 했다. 일단 이겨보자. <clears throat>
아니 근데 기석아.
예.
와 제이디를 좀 이렇게 쉽게 이길 줄 난 몰랐다. 그렇지.
또 교수의 자존심 또 아니겠습니까? 또.
선수들로 해버리네. 방송감
어, 어, 제동이 형 수고하셨습니다.
어 제이디 왔어? 뭐야?
아,
어, 여기까지 왔어요? 아유.
아니 디스코드 오라고 하던데?
잘했네. 어 아유 같이 하면 좋지.
어. 맞아 맞아 같이 같이 이야기하면 되죠.
어, 예,
예 형.
아, 너 좀 잘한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 제이디가 조금 약간 어.
어,
아니 게임은 약간 상대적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네.
맞지?
그쵸 그쵸. 또.
아니, 아니 기석이가 오늘 컨디션이 좋았네. 아, 나랑 할 때만큼의 경기력이 안 나왔어 제이디가. 내가 봤을 때. 아 진짜로 저랑 저랑 했을 때 경기력이 안 나와갖고 잘했어 잘했어. 짭제에 대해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예.
일단 오버 찍었네요. 지금 무난 무난하게 어 오버풀이다. 오버풀.
아 이거는 좀 너무 무시한 게 아닌가. 예.
아하 이거는 이건 이건 요즘에 근데 짭제는 오버풀 운영도 좋아하긴 하더라고요 확실히 보면은.
자.
잠시만요.
자 채팅창 또 여러분들 이상한 이상한 물타기 하지 마시고요. 예.
일단은 barrack 더블이에요, 우리는.
됐나요?
그래요.
네.
어, 아, 봤어.
제동아 나랑 할 때만 잘하네 하면 별풍선.
아. barrack 더블이고.
아, 씨, 아, 보성이 뭐 밀리 하는 거야 이제?
제동이 형.
아, 난 하지. 아, 난 나는 이제 아, 나는 이제 거기로 가려고 코빅으로 가야지. 나는 코빅으로. 그래도 스타 오랜만이니까 좀 재밌지.
아, 코빅?
예.
아, 아, 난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아, 애매하네.
아, 제이디는 가티어, 제이디는 가, 가티어 가야지, 가티어.
네.
어, 진짜로.
없을 땐 제동아 제동아 존나 하더니 막상 오니깐 제이디 거리네.
일단 확인했어요.
네.
일단은 투더블 command고 테란은.
자, 이러면서 더블. 아, 근데 근데 여러분들 저번 시즌에 유영진이 짭제를 이겼는데 짭제도 지금 진짜 잘하거든요. 거의 탑쓰리 안에 드는 저그이기 때문에 영진이가 가요. 와, 근데 오버풀 투에 치네.
그만 얘기하세요 이거.
음.
요즘에 짭제가 약간 좀 다재다능하게 하더라고요. 확실히 보면은.
아니 이거 선풀 선풀하네.
네, 오버풀이요.
오버풀.
네. 근데 이거 해도 막 불리하다는 그게 없더라고요. 저거 이제 짭제 말 들어보면은.
제동이랑 염보
이게 아마 투에이치 그냥 lair보다 드론이 근데 한 세 마리 적을걸, 두 마리 맞지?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불리한 거지. 어, 올인이야, 올인.
교수전 제안해보자.
음.
근데 그치만 요즘 트렌드상 움직임으로 커버된다 해가지고 빌드하는 거거든요.
아, 저 안 어색해요. 저 제이디랑 왜 이렇게, 아 자꾸 어색하다 프레임 씌우고 있어.
아야, 왜 이렇게 심하냐?
선응 지켜 애들아.
그러니까 어.
이 새끼 제이디가 말한 건 볼 때마다
오, 오, 기세 좋아요.
너무 심하다.
근데 보성이도 개념 좋아.
중마고
야구 따지면
어, 아,
어?
백삼십 킬로미터 조네시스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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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많이 나왔어. 와, 이거 좋아. 아니야, 근데 잠깐만.
아, 아, 개 손해 봤는데?
아니, 아니 사 링 대 삼 링이면 삼 마리면은
이거 내가, 아니야, 테란도 나쁘지 않아.
어.
테란이 오히려 좋아. 테란 좋은 거 아니야?
아니, 테, 좋은 느낌은 솔직히 없고 그냥 저거 그냥 나쁘지
아니지 아니지. 왜냐면 리 그치.
좋지 기석아.
아니, 아니 이 형님들이 지금
아니지. 야 기석아, 야 저글링 다시 뽑아야 되잖아.
저글링 다시 뽑아야 되잖아.
일꾼 잡으려면은.
그래.
음.
아, 예, 그쵸.
기석이가 모르네 잘. 이거 이거 이러면
네.
이건 테란이 유리하지.
음.
아니 아니 진짜.
여기서,
아니 제가 제이디 편 드는 게 아니라 이건 여러분들 맞는 거 맞는 말인 게 왜냐면 링 다시 뽑아야 되잖아 일꾼 잡으려면은.
지금 봐봐, 링 사 링 또 뽑았잖아.
음. 드론이 없는 거지. 기석이 좀 실수하네 기석이.
아, 네네.
어.
개념은
못 받는 것이 아냐.
<clears throat> 개념도
자, 근데 기석이가 솔직히 말하면 개념보다는 원래 게이머 때도 평가도 에이에스를 할 때도 얘가 그냥 플레이가 좋아.
그쵸. 네.
진짜 기석이만의 그 쪼가 있어서 잘하는 거지.
음.
기석이가 막 그렇게 막 개념이 여러분들 컴퓨터적인 건 아니야.
아.
막 인정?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냥 플레이가 존나 좋습니다. 그냥 기석이는 여러분들.
맞아 맞아 맞아. 기석이 잘하지.
음.
비즈, 기석이 피지컬도 좋잖아.
그쵸.
그죠.
또 피지컬 괴물이죠.
어.
또.
아니 제이디 우리 조만간에 우리 바스포드 대 염석대 사 대 사 팀 배틀 붙자.
어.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염보성 염보성 배병우, 조기석, 유영진, 김택용, 이제동, 짭제, 도재욱.
오. 오,
괜찮죠?
아, 아까 그쪽이 이제 유영진, 염보성, 조기석, 김택용 이렇게 네 명?
네. 음. 그 다음에 바스포드는 도재욱, 배병호, 이제동, 짭제동 이렇게 하면 뭐 재밌고, 아니면 한 명 더 추가해서 정, 우리 정윤종까지 껴갖고.
어, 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위너스로?
아, 위너스로 해야 재밌지 솔직히.
아니, 어, 잠깐만.
음.
도재욱 이길 사람이 안 보이는데?
아니야, 아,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기는 이길 수 있어요.
아, 근데 얼마 전에, 아니 얼마 전에 푸앙이 푸앙 아 임, 어 진무경도 있네. 푸앙이 어, 얼마 전에 그 도맨을 이겼다고 하니까. 근데 도재욱이 요즘 근데 폼이 게이머들 사이에서 유명해요.
어. 아니, 요즘 재욱이 진짜 잘해.
어 진짜로 도맨이.
안 지던데? 아니, 멤버가 많네. 그러고 보니까.
아, 멤버 존나 재밌 존나 아
교수전 해도 네,
아, 맞네.
멤버 존나
아,
솔직히
재밌긴 해.
윤종이가 있구나.
싸움이긴 하죠. 네.
아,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같은 프로 출신이기 때문에, 전 프로이기 때문에 위너스 리그가 해야 제일 재밌어.
근데 그건 맞아.
그래도 변수가 있잖아, 변수가.
아, 그리고 진영화 형 나오라고 하세요. 제가 혼내드릴게요.
어 맞네, 영화 있네.
네. 네.
그래요, 거기 뭐 영화나 뭐 진무기 형 둘 중 하나 나오면 되겠네.
아, 맞네. 어, 괜찮은데?
다음 주에 날 잡아서 한번 하면 되겠다. 음.
일단 이제부터 뮤타 움직임 싸움 나올 것
그래. 아니 그 뮤타 이제
맞아, 이제부터가
같아요.
나왔습니다.
재밌어.
여자아이들 응원하라고 하고 여러분들 같이 디스코드로. 그럼 재밌을 텐데.
오케이, 다음 주에 하자.
오케이.
음.
폼 좀 올려놔야겠다.
자, 어 맞아, 코로나
근데 몸은 괜찮아요, 형. 이제 좀
아, 아직,
걸렸잖아.
괜찮으세요?
아직 좀 별로야.
음.
아, 진짜 코로나 조심해야 돼. 근데.
진짜 조심해야 돼. 백신 걸려도 걸리니까.
네, 참
아, 또 주에 할 게 많아요 여러분들. <laughs> 아 근데 이제 저거가 좀 봐봐, 뮤탈이 많이 없잖아. 이거 사뮤 뜨네.
그렇긴 하죠.
아니, 이게 저거 엄청 가난해, 이러면.
음.
근데 유영진이 여러분들, 유영진이 여러분들
오프닝 매치로 이만희 감스트전까지 보자.
어?
진짜 이 새끼가 기계입니다. 그냥 테란 정석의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아이콘이라고 보면 돼요.
음.
예, 진짜
육묘 아직
노선제, 노선제요 여러분들. 아 아무튼 그거는 근데 그 스케줄을 봐야 돼. 멤버는 대충 그렇게 한다 하지만 스케줄 봐야 하는 거니까 누가 누가 낄 줄 모르는 거니까.
그쵸, 뭐. 폼 지금 괜찮나요, 여러분들?
어.
어, 일단
아 저 또 이간질 저거 물타기 저거 강퇴해라.
팔, 팔묘, 팔묘, 구묘.
괜히 언급해갖고 저
자, 움직임 보겠습니다.
네,
괜히 저
짭제
보성
여기서가 중요하거든요.
이간질 생기게 하려고 저.
위너스에서 뮤탈 토스 상대로 이클 맵배기.
오, 일단 벌고 잘 들어갔다. 나이스.
아, 여기서 이렇게 뛰시는구나.
와, 와 여기 그래도 빈틈.
와, 일단
근데 나가는 판단이 베스트죠. 왜냐면 돌아와야 돼요.
그쵸?
어 맞죠?
아, 근데 이게 십일묘 돼서 이제 이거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잘했어.
여기서 이제 합류돼야 돼요. 여기서 딱 자리 잡아야 돼요.
아 근데 영진이 씨발 개념 존나 좋아요 진짜 확실히.
오.
어 이러면서 원마린 한시 달리기.
오, 저거 나이스다.
아니, 이러면은,
네.
이러면 뮤탈로 무조건 이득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뮤, 이
그죠?
그러니까 이득, 이득 못 보면.
싸움이 제일 중요하죠. 이 싸움이 제일.
십육.
어.
와 근데 이러면서 얘 그냥 운영하려고 하는 거야. 짭제는 운영이 돼? 대각이라서 또.
어, 일단 one marine.
와 테란 이득 보는 싸움이죠.
와.
나이스 게이드.
아 유영진 개 잘해.
와, one marine 이거, 와, 이거 개 까다롭다.
어,
개짜증나죠, 개짜증나죠.
와, 이 뮤탈이 와, 와
한 마리, 아, 한 마리 못 잡았다.
숫자 이택이요?
그러면서 이러면서 여기 가는 거.
야, 이거 씨발 짭제까지 지면 이거 도맨 뜨겠는데?
저는 짭제로 하겠습니다. 짭제.
<laughs> 야, 오늘 뭐 일정 있나?
짭제, 저 짭제 갑니다.
이 도맨 뜨겠는데 도맨? 예.
<laughs>
아, 아 근데 이 짭제 이런 상황에서 잘해, 근데.
도맨 확실한 건 도맨 도맨 오면 도망갑니다. 예, 테란전. 어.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저그가 공업돼서 이제 테란이
도매 방송 켰나요,
어.
공업됐거든요.
여러분들?
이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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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스타.
이 타이밍이 좀 무서워요. 이 타이밍 좀 조심해야 돼요. 이 타이밍을 좀 잘 막아야 되거든요.
아,
어, 짤.
근데 우리 아 근데 우리도 어, 코노키오 있긴 해요. 김택용도 지금 있긴 해 사실은. 예. 아 근데 여기 또 아 어?
어?
와, 어, 바로
와 근데 이러면서 또 나가죠.
잘 본다.
이걸, 어?
와 이러면 두 부대 병력이에요 이번에는.
이거 어떻게 막음?
어, 일단은 이걸 각을 보고.
어.
와, 근데 에스씨비 좀 털었어.
어 털었어 털었어.
예. 아니, 인구수는 저그가 더 많아요.
와 뭐야 얘?
보면은.
운영이 좀 신기하다.
근데 항상 투에 운영하면 인구수가 저거가 좋더라.
예.
이렇게.
예. 여기서 이 마린 어떻게 먹냐의 싸움이거든요. 저그 입장에서는.
근데 일단 뮤탈 공업 돼갖고 인구수
예.
이걸 어떻게 먹어?
저가 더 많아요. 어떻게 보면 얘가 이거 원조 아니야 여러분들. 맞죠? 투해치 유행시킨 장본인 아니야?
그렇죠.
원래 삼 해치만 하던 시절에.
맞아, 맞아, 맞아. 와, 근데 짭제가 이거 근데 잘 먹더라, 보면.
아 과연.
나와 있는 거.
각을 잘 재더라고요, 항상. 어, 근데 오버로드 이거 죽겠다.
맞아, 맞아.
더 오면은.
아, 근데 이거 뭔가 잘 바꿔질 것 같은데, 테란도?
음.
야 근데 기석아 넌 서문준 상대 보면 어떠냐?
서문지훈, 서문지훈 어떤가요?
어. 서문준 상대 보면 어떠냐? 뮤탈은 날카롭냐? 너 아 맞아 뮤탈.
아, 물카 진짜 세요. 서문지훈이.
어 방금 실수. 뮤, 어
어, 어, 오케이, 나이스. 뮤탈은 센데 그 뒤가 없죠, 그냥.
그치 그 뒤가 한 방밖에 없긴 하지. 그치 가디언밖에.
네. 그래서 제가 이번 예선에서 그냥 이 대 영으로 혼내주고 왔어요.
닮았어? 역시나 투해치 뮤탈이야?
네. 네.
<laughs>
<laughs> 오, 근데 움직임 좋아.
아씨. 아니 그 사람 진짜 만판 했는데 만판 투해치 뮤탈이라니까.
아, 진짜
가디언이더라.
<laughs>
뭐야 정체가? 와 투엠베. 아,
와, 천천히 먹는 것 봐.
아 근데 이거 지금 제가 제가 이거
어,
어.
이거 왜 테란 와 근데 적어도 한 세트로 많긴 한데 테란 에스씨비가 너무 많은데? 본진 앞마당이랑? 이러면 command 그냥 막 짓죠.
적어도 이러면서 해처리 피고, 와, 이걸 근데 그냥 먹는다.
와 잘 막았어. 와 뭐야 얘.
와.
어, 좋아.
괴물인데?
아니, 저거도 나쁘지 않아, 이거.
어 적어도 좀.
응.
아 근데 뮤탈 한 부대만 살았는데 뭐야 이거?
챔버.
아니, 뭐, 뭐야. 상황 이겨 있는데?
어, 이게 짭제인가?
와, 아니, 운영이 있네.
원조의 원조의 품격? 근데 또 유영진 이러면서
확실히.
응.
육 배럭 늘어났죠 여러분들. 육 배럭.
저, 저, 잘 늘리긴 했다. 근데 저그가 업이 엄청 안 좋아요. 이제 챔버 올리는 거라서 테란이 좋은 타이밍 많거든요.
음 테란 일, 일업. 이제 일, 일업 되겠죠?
네.
아, 그러네.
네.
그러면 이 상황은 지금 테란도 할만하다 마인드?
얘 투의 원조야 여러분들. 이거 야 기석아, 얘 이거
테란도 괜찮다는 마인드예요, 형.
어.
네.
투의 원조 유영진, 아 이거 맞지? 짭제동 맞지 이거?
그쵸. 요즘에 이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놨죠, 이 친구가.
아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이제동 앞에서 계속 짭제동 짭제동 그러니까 좀 그렇긴 하네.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진짜로. 아 어 어디 아 이게 어 이거 이거
아니 근데 짭제가 무탈 움직임이 좋네.
응.
내, 나는 몰랐는데 군대 가기 전에 얘가 유행시켰나?
와, 여기서
우리가?
근데 지금 앞마당에 없어요. 어, 앞마당? 나 이거 lurker 간다.
어 lurker 나 어 근데 이거
와, 아니, 아,
어.
몸 어?
이게 에스씨비가 이게 자연스럽게
잠깐만. 와 나왔어 lurker.
근데 일, 이업 타이밍으로 이-
테란 강화해지네.
아니야 아니야 가면 개 죽지.
어. 근데 아까 그 보성형이랑 제동이 형 상황 나올 수도 있어.
와 이거 저거 좋은데?
아니 이거 자연스럽게 저거 유리해졌는데?
응.
아 근데 얘 근데 초, 아 근데 초반에 이거 오버풀 시작인데 이거.
아, 에스씨비를 야무지게 털어가지고.
와 이거 빈지?
어, 이거 벙커한테 개긴다고? 와, 뭐야, 새끼.
어? 잠깐만. 이거 깨잖아.
아니, 뭐야? 어, vessel 따이면 진짜 게임 끝나.
어 vessel 따이면 끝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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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와, 이거 근데 벙커
잠깐만.
어 vessel 이라디?
오바지. 어, 어?
아 이라디 아직 안 됐어.
이게 뭔데?
와, 아니 아니 이게 이겼는데?
이라디 됐다 이라디 됐다 이라디 됐다.
제발.
어?
뭐 짭제 포스 뭐야 이러면서 테란 command도 없고요.
와,
근데 이러면서 그냥 수비만 하면 저가 이기는 상황이긴 해.
아니
이거 똑같이 불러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드론이 너무 많잖아.
아니 테란 개- 강하네 지금. 아, 이렇게 털어줘야 되는구나. 오케이, 확인.
어,
오케이, 입력됐다 이제.
오케이, 뮤탈, 뮤탈 좀 잡, 잡았다, 잡았다.
어, 잘하네. 영진이도 안 꼬라박네.
병력 잘 살려줘가지고 이제 vessel로 계속 영진이 형 이래대에 잘 걸거든요, 이거.
어,
각 잘 봐가지고.
그러니까 이레디 이레디 각만 보면서 이거
어.
어 over로 잡고.
운영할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어 무리하지 않네요. 짭제는 여러분들 여기 어 사가스 안 먹네. 그냥 이러면서 수비하면서 늦게 먹는다 마인드.
와, 근데
매정우식. 와 근데 사베슬이다.
아, 근데 짭제는 오버로 그냥 원배럭 더블 할만하다 마인드인가 보다.
그런가 봐.
네, 맞아요.
어, 신기하네.
오! 와 수업.
아, 아, 썸 딱 치전, 쳐지네.
이라디. 돌았다.
와, 일단 세 방 걸렸고요.
아, 이 테란 미달. 와, 근데 여섯 덩이 있네. 인간미 진짜 없다. 여섯 덩이밖에 없구나. <laughs>
<laughs> 아, 근데 그래도 vessel 육 vessel이고 plague만 잘 피하면 돼요.
어. 맞아, 맞아, 맞죠.
지금. 네.
와, 근데 저, 와, 근데 저거 벌써 이제 울트라 케이번 미리 지어놓는 거야. 이거 업그레이드 미리 하려는 거거든요?
오, 어, 맞네. 빠르네.
음.
와, 이러면서 lurker 두 마리 갖다 놨어.
테란 이제 lurker 좀 따면은 빠베, 빨간 바지 좀 섞어가지고 저 오케이 좋아. 지금 빨간 바지 섞어서 한번 앞마당 한번 타격 줘야 돼요.
와, 이거 솔직히 골, 이거 골든타임 몇 분 안 남았다. 이거 못 끝내면 진다, 테란이 진짜.
네.
와, 인구수가 괜찮다, 저거.
드론도 너무 많고 hatchery도 잘 늘어나가지고.
아, 근데 이거 dropship 타이밍 안 나오고요.
오케이 오케이 plague 잘 피했다.
<clears throat> 어?
어, 잘 피했어, plague.
네.
와, 그렇죠. 아, 그렇죠. 유영진 이러면서 사류인까지 먹으려는 판단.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이거 후반까지 그린다는 거예요.
와, 멀티 들리는 것 봐. 와. 어?
어, 뭐야?
오케이, 오, 뭐야?
와, 뭐야? 근데 뮤탈 살아있거든요?
이걸 들어간다고?
빨간맛 오케이.
어?
이
와, 뭐야, 유영진!
각 제대로 봤다, 유영진.
와, 이거 각 미쳤다. 와, 깼는데. 와, 유영진 존나 잘한다, 얘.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왜 뚫려?
와, 이걸 어떻게 뚫어? 어?
나이스 각.
근데 갑자기 hatchery 깨야죠. 이라디 걸어야지.
어, 근데 그냥
이라디 두 방 있거든요?
아니, hatchery 깨지면 안 돼.
깨 그냥 hatchery만
저그.
아니, 유영, 와, 근데 여, 아, 영진이가 마린 움직임이 진짜 좋아.
하면 돼.
와, 이걸 이렇게 들어가네.
얘 사 강에서도 이런 걸로 움직임으로 팼잖아, 저거들.
와. 와, 이러면 개불리한데? 저그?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근데 아홉 시 command 아직 안 지었고요.
어, 그러니까 아쉽네.
아, 네.
아홉 시 command. 어, 지웠어요. 자.
근데 vessel을 너무 잘 써주고 있어가지고 진짜 괜찮은데?
와, 아니, vessel mana를 너무 잘 쓰는데?
아, vessel 존나 잘 쓴다.
진짜?
어, 이거 잠시만요. 이업이거든요? 맘에 뮤탈 녹아요?
어?
아, 영진이 마린 움직임이 왜 이렇게 좋아?
와, 아니,
디파 없으면 이거 못 걷어내죠. 이거 어떻게 하다가
아, 근데 이렇게 되면 이거 울트라 케이원 빨리 진 이유가 없어요. 와, 빨간 바지 존나 아파.
아니, 이러면 저그 망했지. 가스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둘 다 존나 잘하긴 하네. <laughs>
와, 영진이 마린 움직임 도라이급인데?
우리 보성이는 오늘 누구 이겼냐? 오늘 도준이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도준이 이겼어요. 고도준.
<laughs>
어, 도, 도준이 아, 명경기 했습니다, 여러분들.
야, 잘한다.
와, 이라디.
눈정화된다, 눈정화돼.
여기서 터졌다, 게임이.
이게 스타지.
이 명경기들 보고 좀 있다 이새끼 한 시간 먹방 볼 생각하니까 힘이 축 빠지노.
오늘 먹방, 없, 먹방 없습니다.
찐타다.
예. 아까 했어요. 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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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이거 끝, 와, 또 왔어, 말이?
나이스한데?
와, 근데 이빈틈을 뜬다고? 야, 이거 지금 도맨 출격 하나, 야, 잠깐만, 일 대 영이에요, 지금.
와, 끝났다.
와, 조기석, 유영진 콤보.
둘 다, 둘 다 존나 잘했는데.
와, 와, 이거 둘 다 진짜 잘했다.
와, 이걸 이기네.
실고.
야, 근데 이거 바스포드 이거 막말로 이거 이제동 짭제 원투펀치 무너지는 거 아니야?
조기석 유영진 그리고 형식성.
<laughs>
어, 어, 자,
아, 다음에 날 잡고 한번 제대로 하자.
어, 진짜 하자.
네. 어, 위치 잘 나왔다, 테란.
자, 어, 아까 그 맵이에요, 여러분들. Overlord 많이 있, 있는 맵.
아니, 기성이는 요새, 요새 어때? 게임? 잘 돼?
저요, 형? 저, 뭐, 솔직히 잘 돼도 형님, 저 에이에스엘이 없어서. 저는.
그러니까 그게 아쉽네.
아, 아, 너가 영화한테 졌지? 기세, 결승에서.
네. 네.
와, 좀 아쉽겠다.
염석대에 올인해야죠, 저는.
근데, 근데 왜 제이디 나한테는 안 물어봐?
<laughs>
나도 나한테 게임 안 물어봐. 나도 이제 하려고 하는데.
아니, 아니, 뭐.
어, 나도 하지. 나도. 나 에이에스엘 끝났어. 나도 해야지. 끝났는데 이제 나도 안 하다가 오늘 스타 다시 하니까 재밌네.
어.
아, 진짜로.
아,
스타가 여러분들 진짜 재밌어. 아, 롤은 그냥 딱 솔직히 말하면 진짜 할 거 없고 한두 게임용이고, 꾸준히 하는 거 여러분들 스타가 진짜 재밌죠.
아니 보성이 너 롤 좋아하잖아. 롤 안
아, 나 진짜 할 거 없어서 하는 거야. 나 그래서 나 내일 나 내일부터 이제 강아지 입양받아서 강아지 키우려고.
음. 어, 종류는 어떤 종으로 알리시는 거예요?
오,
나 비숑 비숑.
오,
아, 비숑.
오,
어.
내일 분양받으러 가.
엄청 귀엽다는 그치? 음.
아 이제 좀 강아지랑 좀. 아 진짜 여러분들 성범이 말이야.
비숑 귀엽지.
할 거 없어서 롤하는 거라니까. 진짜 할 거 없어서 방종하고. 진심. 아 그리고 제이디 저 이제 그거 피파 맞춰요. 저도 런던 가오리 잡으러 갑니다.
오, 오, 피파,
<laughs>
저, 저 확실한 건 지금 백오십 장 대기 중이에요.
피파 해. 어, 피파.
백오십 장 대기해서 섭이랑 맞추기로 했거든요.
어, 재밌겠네.
저 레스콧 페페 여러분들 호빙요 갑니다.
아니, 비숑이 피파 많이 하네.
염보성 닮은 꼴. 네. 어, 피파도 한번 붙어야죠 여러분들. 오세블리, 제이디, 그 다음에 또 오메킴 잡으러 갈게요.
피파 재밌지. 피, 피파 대회 한번 해야겠는데?
어, 뭐 스트님이 아 스트님이 뭐 연다 했다는데 스트님이?
와, 스타 게이머 피파 대회 하면은 제동이 형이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아니 근데 제이디 잘해.
아니, 나, 나 피파 못해, 사실.
응.
아니야, 나 못해. 팀이 구려.
아, 아 호빙요 없어요 여러분들? 라카제트 있다고요 여러분들? 야 근데 얘 또 모풀인데?
아, 얘는 마인드가 그냥 오버풀이 좋다 마인드네.
와, 근데 상관없단 마인드네.
아 그냥 상관없단 마인드네.
음. 음.
뭐야 이거는? 근데 아까 아 라카제트도 있어요? 근데 아까 하는 거 보니까 진짜 좋아 보였는데 또 볼게요. 과연 확신이 있는지. 오바메양이요 여러분들?
일단은 투서플 커맨드, 투서플 커맨드.
그니까요. 굳이 오버풀 하는 이유가 이거 짭 이건 짭제만의 그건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어, 일단 역서치를 했구나. 역서치.
자 이러면서 오버풀 받고요.
음.
똑같은 빌드예요. 투해치 뮤탈할 거 예상합니다. 와 근데 제이디 승자 예측 유영진 걸었어? 와, 와 이건 아니지.
<laughs> 아, 아, 이거.
아니, 영진이 하는 거 보니까,
와 이거 어, 안 질 것 같긴 해.
네.
근데
네.
어, 뭔가,
영진이가 맞아. 얘가 변수가 없이 해. 맞아요. 아니 얘가 내가 개인하면 봤잖아. 뒤에서 하는 거 보고. 얘 진짜 컴퓨터야. 그냥 기계야 기계. 이재호보다 더 기계야 내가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저그전. 아 이러면서 벙커 더블.
안전하게 했네요. 오, 근데 링 하나 더 찍었네. 육 링까지 찍었네.
일단 일꾼 잡았고요. 아까랑 좀 달라요 여러분들. 아까는 대각이어서 그냥 어 그냥 마린 더블 했는데
아까보다 상황 좋은데? 저거가?
응.
지금은 벙커 더블이에요.
아니, 저거가 상황 좋네.
<laughs> 배병우요.
음.
어쩔 수가 없구나, 북달이라서.
근데 약간 일단 안전하게 해야 되니까 테란 입장에서는 이제 몰라가지고.
확실한 건 옛날에 배병우 대 염보성은 확실한 거 말할게. 엄대 엄이었습니다. 지금 하면 모르겠는데 나도 그때는 확실한 건 엄대 엄이었어요.
<laughs>
예.
와, 손앤배.
어, 잠깐만.
아니구나.
어, 선아카? 원배로 아카데미?
약간 이제 뮤탈 때문에 빠른 뮤탈 때문에 좀 땅이
지금은 진다고요? 저도 모르겠네요.
아, stim up 당기는 건가?
안
사업이랑?
네. 사업 stim up 빠, 빨리 땡긴다는 마인드거든요.
음.
근데 배병호 선수가 맞아, 나이가 형님이셔서 좀 어, 하루하루가 좀 이제 스타하기가 좀 더 빡셀 나이긴 해요, 여러분들 진짜로. 예. 아, 이제 삼월 이십이일 날 결혼해? 오케이.
그래서 멀티 멀티 쪽 하고.
근데 이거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저가 괜찮은데 왜냐면 선엔배가 아니거든요? 선엔배가 아니어서 선아카여서 원배로 아카는 사실 이거 압박감도 없고 의미가 없어요, 저그전에서.
음, 저거 괜찮지.
그렇죠. 여기서 이제 멀티.
아, 뭔가 짭제가 이길 것 같은데? 짭제로 바꿔도 되나요?
어, 뭐야 갑자기요?
<laughs> 와, 씨발 빌드 보고 바꾸는데?
형?
아, 짭제 짭제 이길 것 같아.
<laughs>
짭제로 갈게요. 다시 바꿀게요. 아직, 아직 오 분 안 지났거든요. 오 분 전에는 바꿔도 되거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그도 잘 쬐다.
<clears throat> 오케이, 열한 시 먹었고.
와, 근데 열한 시까지 먹고? 아, 저거 근데 진짜 좋긴 한데? 아까보다 훨씬 좋은데?
어, 아까랑 아예 느낌이 달라.
어. 과연?
아, 근데 이게 마린이 딸려서, 어, 근데 압박 살짝? 근데 이제
이거 sunken 안 박, 아, sunken
팔마린
안 받고.
하나만 박네. sunken 하나만. 어, 이러면 육묘는 안 찍혀요.
네.
hatchery 빨리 펴서.
이게 원메딕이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거 취소할 것 같은데?
어, 취소한다.
아, 취소 안, 어, 역시.
네.
나이스.
이제호 축의금 얼마 내나요?
야, 판단 좋아.
아.
좋고요.
음.
여기서 사 배럭인가?
와, 근데 저거 진짜 좋다. 아까보다 상황 훨씬 좋아요, 여러분들. 아, 선엔배가 확실히 뮤탈
공이요.
그런 거 나오고.
상대로는 선엔배가 짱이긴 해요. 예. 아, 또, 또 축의금 알아서 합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맞아요. 야, 이,
<laughs> 채팅창 물타기 되는 법을 아는 것 같아, 저 형님들은.
다 떨고.
어, 진짜. 알아서 할게, 알아서, 형님들. 예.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아, 스캔도 안 달렸어. 아, 진짜 불리해, 이건.
나오고. 네.
아까 급이 틀려.
아무튼 아까랑 느낌 아예 달라.
개학살 당할 것 같은데, 영진이, 이거?
이거 지켜놔야 돼. 아, 에스씨비.
나이스.
아, 존나 크다, 이거, 한 마리.
아, 깝이다.
저런 거 한 마리 엄청 크지 않아, 에스씨비?
존나, 존나 큼.
테란 입장에서?
네, 저 개 짜증나요, 진짜로. 이거 삼 배럭 테크네, 그냥. 사 배럭 안 하고.
아, 이거 일 대일 간다, 일 대일.
와, 테란 가난하다. 확실히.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달라.
오. 아, 일단 사 뮤탈로 짤치, 짤치네.
좀 약간 뮤탈 없어도 짤 치는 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원래 좀 잘 못 치던데 얘는 치더라고요, 항상.
오.
아, 근데 이렇게 왜냐면 여러분들 아까는 이게 공업이 된 마린이었거든? 진짜로? 지금은 공업 되려면 멀었어요. 사업밖에 안 됐어요. 사업밖에.
아, 한 부대.
어, 그래도, 그래도 지금, 어, 근데 좀, 오, 오, 나이스 하나?
그래도 빡세요.
오, 마린 세 마리랑 뮤타 한
어.
오, 마린 세
갈무리만,
마리랑 좋아.
마리.
갈무리만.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삼 배럭 테크인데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냥 빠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괜히 더 들어가다가는 마린 따이면은 어질어질해져가지고.
이거 이거 따이면 진짜 불리하지. 이거 따이면 진짜 불리하지.
음.
어, 일당이 어서오고. 어, 엄청, 엄청 괜찮네.
우리 장이 어서 오고.
네.
야, 장아, 이거 네가 맵 이거 다 구조물 네가 만들었다며. 소식 들었다. 장이 이거 오버 두는 거 다 네가 만든 거라며 장아.
<laughs>
<laughs>
어.
여기서 십일 뮤 됐고 이제 뮤탈.
아, 공업이 안 돼 있어서 훨씬 낫죠.
공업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뮤탈 공업 되면 마린 개싸먹혀 진짜.
인정.
공업 되는 순간.
나이스.
어.
나이스.
짤이 날카로워. 이런 지형지물 때문에 또 저것도 짜증나거든요. 테란 입장에서는.
그럼요. 맞아요. 이 맵 오버 둘 곳이 많아서.
그렇죠.
음.
어어어어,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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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
와, 한 마리 짜 일점.
무리수죠, 이거.
그래도
어, 근데 잠시만요.
어, 앞마당 털 두 개인데 이거 좀 넘는데?
이거 앞마당 털렸다.
털 세 개 남았다.
아, 터렛 두 개는 에바. 이러면 달려가야죠. 어쩔 수 없어. 판단 구 개 일단 내려야 돼요.
에스씨비 한 네 개만 잡고 빼자.
아, 근데 이거 빼, 아, 끝났다. 이거는 일 대 일이다.
이거 자체가 이득이야. 이거 자체가 개이득이죠.
끝났죠, 이거는.
아, 이거 뮤탈이 업이 돼가지고.
어, 앞마당 에스씨비 빼는 거 자체가 이,
와, 공업 이제 됐다. 와.
이거는 뭐 많이 와- 와봤자 어차피 뮤탈에 정리당하는 병력.
뮤탈 공일업 됐고요.
어, 근데 테란
에이.
아, 근데 씨발 테크 왜 이렇게 빨라?
테크가 빠르긴 하다, 이거.
<laughs> 아이씨.
아니, 벌써 아말인데?
야, 잠깐만. 유영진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아니, 저그 히든 이제 올라가는데 뭐야?
야, 뮤탈 세 마리 찍혔어, 지금. 네 마리?
오케이, 뮤탈 잘 잡아. 잘 잡는데?
아니, 아니, 영진이 뭔가 얘가
아, 영진이 존나 잘해. 아, 진짜.
아니,
이러면서 마린 돌려놨거든요? 저 돌,
와, 존나 잘하는데,
아니,
특공대, 특공대 못
영진.
저건 알걸 아마?
이건 알겠지.
응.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안해, 안해, 안해. 아니, 근데 영진이가 지금 여러분들 마린 움직임이 진짜 좋아. 이거 자체가.
와, 이걸 바로 잡고 가네.
와, 근데 이거 바로 안 해. 와, 와, 나이스. 어, 너무 큰데?
아, 일단 잡았어.
와, 저 사만 아깝다.
바로 네 개 잘라버리고.
이것 때문에 본 거야. 어. 아니, 근데 지금, 아, 이래서 발키리네.
어? 발키리? 발키리?
아, 근데 이거 lurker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lurker 타이밍 안 나올 것 같아.
응.
이거.
lurker 타이밍 나오기 전에 조져야 되는 거거든요?
아, 이거, 아, 이거 한 부대 먼저 먹, 아,
와, 저거 먹었으면은 저그가 존나 좋았는데 이거 애매해졌다, 저그가.
맞아. 이거 발키리 뜨면은 한,
응.
어, 어, 어.
한번 빡셀 것 같은데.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one turret. 발키리 써야 돼요, 이거.
어, 안마다, 안마다.
안 맞아. 발키리 떴다.
와, 에스씨비. 와, 나이스.
와, 이거 뭐 안 맞고 그냥 가는 판단 뭐야?
와, 그냥
와, 미쳤다. 왜 지금 발키리인지 모르거든, 씨발.
바로 달려요?
잠깐만.
야, 유영진 존나 잘해.
아, 이거 어떻게 막아?
도재용 나와, 이씨.
와, 씨발, 이거 뭐야? 안 맞고, 와, <laughs> 잠깐만.
와, 뭐야, 이 새끼 판단력?
이거 어떻게 막아?
막을 사이즈가 없는데?
못 막지. 이거 발키리 선방. 와, 끝났어. 선방 맞았어. 지지.
와, 발키리한테 맞았고.
와, 개 잘해.
와, 잠깐만.
와, 유영진 씨발.
와.
와!
박수 쳐, 야, 박수 쳐. 와, 야, 미쳤다 이거 진짜.
지렸다! 나이스!
아, 씨발, 승부 진짜 괜히 바꿨네.
<laughs>
와.
와, 이거 진짜 지렸다. 와.
아.
아.
여기 뚫어내야 되거든요. 무한러시 보여줘야 됩니다.
대전쟁이네요. 대전쟁.
네.
Some luck and belief.
상황에서 이제
어,
Know what I want, so I take it on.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요 무한러시 쫓아내고 있습니다.
I made mistakes, but mistakes make you strong.
아, 이 펀치는 지금 막아낼 수단이 없습니다.
Let's break it down for a minute.
이거 거의 뭐 무한러시.
I want the crown, I'm gon' get it.
말 그대로 진짜 자신의 아이디 그대로 계속된 러쉬.
You hear me loud, man, I'm winning. Yeah, Charlie Sheen will be grinning. These ladies know that I'm sinning.
치즈.